자, 드디어 우리가 다섯 번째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요셉의 이야기 괜찮았어요? 자, 요셉의 특징, 하나님 절대 신앙을 갖고 있었다. 자, 왕자를 꺼내봐요. 왕자요. 음. 요셉은 무엇 하든지 하나님이 일 번이었다. 아멘. 여러분도 그럴 거죠. 가슴 한번 찍고. 요셉은 하나님 절대 신앙이었다. 나도 그럴 거다. 두 번째, 요셉이 하나님의 절, 하나님 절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은 감옥에 있을 때 그 고통스러운 십 년이 넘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낼 때 그는 묵묵히 목요일에 묵묵히 기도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돈독히 했다. 따라합니다. 기도. 그러니까 하나님 절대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은 목소리만 센 게 아니고 믿습니다 이게 아니고 기도를 갖고 있었다 이거. 기도. 그러나 한국교회 주일학교는 교회에서 기도를 가르치질 않았어요. 육 년을 다녀도 기도 하나 못해요. 저희 교회도 와보니까 아이들이 기도 시간을 대표 기도를 아이들이 하더라고요. 근데 얼마나 무성의 하냐면 즉석에서 써서 선생님이 써줘서 혹은 자기가 써서 앞에 가서 읽는데 보통 십오 초면 끝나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아 이건 우리 교회만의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제가 구월 달부터 십이월 넉 달 동안 기도 설교만 했어요. 이제 애들이 기도가 됩니다. 정말 여덟 살짜리도 아주 정말 이 다섯 가지 원칙에 의해서 기도, 여러분 오늘 다섯 가지 많이 합니다. 손 펴봐. 오른손. 기도 순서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너 안 하잖아. 다 해야 돼. 다시 손 펴서 이렇게 이렇게. 지금 여러분 훨씬 그저께보다 지금 머리가 좋은 걸 인정하세요. 따라합니다. 나는 머리가 좋아졌다. 훨씬 좋아진다. 삼월 달부터 공부가 취미가 될 거야. 아멘? 어, 얘들아, 자세도 반듯해야 돼. 막 이렇게 쭈그리고 있으면 더 힘들어. 어, 그래. 예배들 여러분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야. 의자에 앉아서도 다 이렇게 정자세를 하고 해야 돼. 선생님들 예배 때 아이들 자세를 잡아주고, 군대는 아니지만 앞으로 나란히 좌우로 정렬 정확하게 해서 질서 있는 모습을 아예 갖춰줘요. 그러면 안 떠들어요. 자, 팁을 드린 거야. 자, 갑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부탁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음. 자, 그럼 요셉은 기도를 놓치지 않았다. 그 다음 세 번째, 요셉은 있잖아요. 놀라지 말아요. 하나님을 보여줬어. 그래서 이번 이천십팔 년도 겨울 어캠의 주제가 Show God. Show God이란 말은 보여줘 하나님을, 이런 뜻이잖아요. Show God, 보여줘 하나님을. 말해줄래? Show God. 아니, 해석해줘. Show God, 하나님을 보여줘. 어, 좋아. 다시 Show God in you. 너 안에. 어, 고마워요. 해석했어. 너 안에 있는 하나님을 보여달라는 거야. 이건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 우리에게 원하는 거야. 그동안 한국 기독교가 너무 엉터리로 사니까 방송에서 때려, 언론에서 때려. 왜? 똑바로 살려고. 이제 여러분이 그대로 잘 자라나면 그런 세상이 이제 다 무너지고 깨끗한 세상이 될 거예요. 이 여러분이 이제 아름다운 심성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어두워진 쓰레기 같아진 아주 말도 안 되는 소돔과 고모라보다도 더 무, 아주 그 죄가 가득한 세상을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름답게 정화시켜야 되잖아. 지지난주에 목사님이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께서 조카가 있는데 공부를 얼마나 못하는지, 그런데 얼마 전부터 얘가 삼 위권 안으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지금도 공부는 싫대. 여러분, 공부를 좋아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공부가 어렵고 싫어. 근데 이 조카가 어떻게 성적이 달라졌냐면 이런 캠프에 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존재라는 것을 알았다는 거야. 그리고 공부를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한다는 거야. 하나님을 보여준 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조카 아이를 보면서 얘가 얘가 은혜 받고 오더니 하나님이 나타나네. Show God in you. 그게 Show God in you예요. 아멘. 근데 우리는 Show God in you를 나타낸 것이 아니라 Show God, Show evil 사탄, Show 사탄 in you. 우리 사탄을 보여줬어. 엄마한테 막 대들어. 아빠! 왜 그래? 안 가! 사탄! 내 안에 사탄! 동생 이리 와. 빠샤! 빠샤! 따라합니다. 이제는 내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셨으니 인풋, 아웃풋. 예수님이 들어왔으니 예수님이 나타나죠. 박수. 자, 그러니까 요셉의 특징 세 가지 딱 정리됐습니다. 자, 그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우리 마지막 말씀 정리합니다. 자, 첫째, 요셉은 첫째 어땠다? 하나님. 아, 고마워. 두 번째, 하나님 절대 신앙을 무엇으로 나타냈다? 그렇지. 셋째, 어떻게 살았다? Show God in you. 그래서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을 보면 보디발이 요셉을 보고서 아, 이상하네. 이상하네. 쟤가 우리 집에 온 다음부터 뭔가 잘 되네. 가만히 보니까 아, 쟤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애네. 이걸 알아버린 거예요. 오케이, 다 펴고. 다른 나는 이래봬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야. 보여줄 거야. 아멘, 아멘. 자, 그래서 목사님이 이제 이 다섯 번째 시간을 다섯 가지 약속이라는 설교 제목으로 설교하려고 그래요. 자, 기억합니다. 시작. 다섯 가지 약속. 자, 다시 한번 손을 펴면서 시작. 다섯 가지 약속. 다시 한번 큰 소리로 남자만 시작. 아, 손을 펴면서 여자만 시작. 어, 좋아요. 여자만 시작. 선생님만 시작.
오, 선생님들 대단해요. 어제 기도하는 거 보니까 이제 기도원이 메워지겠어, 메워지겠어. 여러분 교회 이제 금요철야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하겠어. 선생님들, 제가 음악 목사일 때 송림중앙교회 있을 때 제가 그 교회에 부임하니까 이 교회가 이천 명 모이는 교회인데 당시 금요철에 백 명도 안 모여. 그 담임 목사님께서 내가 찬양 잘하는 걸 알고 저에게 딱 맡겼는데 이 년 만에 오백 명이 모였어요. 이 선생님들 가서 금요철야 공예배 열심히 참석하세요. 아멘. 네. 자, 우리 말씀 참, 말씀송 알죠? 자, 어깨 펴고 준비. 자, 준비. 자, 말씀송 여러분 교회에서도 설교 듣기 전에 말씀송 해보세요. 자, 갑니다. 준비. 어, 좋아. 어, 좋아. 어, 좋아. 어, 가슴 앞에서 세 개. 어, 좋아. 어, 잘한다. 어, 좋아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하나님 말씀은 능력이 있어요. 좌우에 날이 선 검과도 같아요. 우리의 심령을 찔러서 쪼개어 우리의 모든 죄 회개케 하시는도다. 어, 잘한다. 자, 이제 여자만 준비할까? 여자만 두 손 높이 들고 하.
하나님 말씀은 능력이 있어요.
어, 좋아.
좌우의 날이 선
자, 남자들 받아서 셋, 넷, 우.
우리의 심령을
여섯 쪼개어 다 같이 우리의 모든 죄 회개케 하시는도다. 아멘. 아, 아. 찬양하면 여기가 뜨거뜨거뜨거뜨거뜨거 해줘야 돼. 다시 한번 찬양하면 여기가 뜨거뜨거뜨거뜨거. 이 찬양이 뜨거운 교회가 부흥한다니까. 네, 선생님들 찬양을 뜨겁게 하세요. 자, 그럼 말씀 속에 들어갑니다. 손을 펴서. 자, 오늘 성경 말씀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이에요. 자, 그 말씀을 머리에 딱 놓고 일 번 하나님과의 약속이야. 집에 돌아가면 나는 이제 주일을 지키겠다. 자, 이것을 어려운 말로 주일 성수라 그래. 자, 손을 꼽으면서 시작. 주일 성수. 자, 손 내리고 확인합니다. 이제껏 나는 이천십팔 년도에 단 한 번도 주일날 결석하지 않았다. 자랑스럽게 손 들고. 이천십팔 년도 얘들아 삼 주, 이 주가 지나갔단다. <laughs> 야, 야, 가만 있어봐. 야, 가만 있어봐. 야, 근데 지금 두 주가 지났는데, 어? 야, 두 주가 지났는데 왜 이렇게 안 듣는 사람이 많어? 어? 얘들아, 지금 두 주가 지났어. 아, 참나온. 칠 일하고 십사 일 두 주가 지났어. 자, 이제 내려. 자, 그럼 다시 묻겠어. 나는 이번 주 이십일 일부터 앞으로 십이월 마지막 주까지 오십, 어, 사십구 주가 남았어요. 사십구 주. 일 년에 오십구 주니까 사십구 주 동안 나는 하나님 절대 신앙으로 무장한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빠지지 않겠다. 오른손 높이 들고 아멘! 목사님, 목사님보다 더 크게 아멘. 어깨 펴고 하나님과 약속해버려. 아예. 주일날 엄마가 주일날 주일날 엄마가 어디 놀러 가자 그러면 뭐라 그래? 엄마 잡사 맞아 이렇게 얘기해줘야 돼. 알았지? 엄마가 권사님이면 엄마 콩사 아니야 콩사. <laughs> 똑바로 얘기해줘야 돼. 오케이, 펴고. 자, 두 번째 십일조입니다. 따라합니다. 십일조. 십일조. 자, 확인 들어갑니다. 언제나 나는 그동안 십일조를 해본 적이 있다. 십일조의 뜻은 용돈을 천 원 받았을 때 백 원을 하나님께 바치는 거야. 용돈을 만 원 받았을 때 천 원을 하나님께 바치는 거야. 이유는 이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 누구 거다? 그래, 하나님 거라고 신앙 고백하는 것이 십일조야. 십일조 안 하는 사람은 성경에서 도둑질한다 그러지. 도둑질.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다. 예. 자, 어깨 펴고. 이제껏 나는 십일조를 단 한 번이라도 해본 적이 있다. 자랑스럽게 손 들어봐. 십일조가 뭐야? 묻는 사람 뭐야? 설명했는데. 내려. 자, 교회에서 십일조도 안 가르칩니다. 가르쳐야 됩니다. 애들의 축복길을 막지 마세요. 자, 자, 그러면 나는 이제 알았다. 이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인데 나는 말로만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고 십일조로 표시하겠다. 오른손 높이 들고 아멘.
여기 뭐야? 여기 뭐야? 거지 될 거야? 여기 노숙자 될 거야? 축복! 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멘. 전 축복받고 싶어요. 아멘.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아멘. 내렸다가 올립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올리는 거야. 준비. 하나 둘 셋. 내려. 오, 잘하는데. 오, 선생님들 아이들 이럴 때 영적으로 다 체크해야 돼요. 그래서 안 든 아이들 집에 가서 기도해주고 그 아이랑 만나서 상담해주고 이렇게 해서 끌어올려야 돼요. 영적인 엄마라니까. 애가 감기 걸렸는데 그냥 내버려 둘 거예요? 엄마면 병원에 데려가야 될 거 아니에요. 선생님 여러분, 이제 한국교회가 교사 시스템으로 안 돼요. 엄마 같은 교사, 아빠 같은 교사. 스쿨 시스템은 무너졌다니까요. 이제 교회 속에 교회 시스템, 교회 속의 교회가 뭐예요? 키즈처치, 어린이 교회, 아동교회 이렇게 바뀌어져야 된다니까 이제. 에? 한 시간 동안 예배 드리는데 예배에 승리하지 않고 뭐가 됩니까? 어깨 펴고 한 번 더, 한 번 더 확인합니다. 주일 성수! 아, 아멘 하면서 말해야지. 주일 성수! 자, 두 번째 십일조. 세 번째가 뭐냐면 하루 십 분 기도 생활이에요. 자, 목사님 손 꼽을게요. 세 개 딱 펴면 하루 십 분 기도 생활이야. 시작! 자, 다니엘은 이미 우리에게 샘플을 보여줬는데 그를 사자굴에 집어넣는다고 해도 하루에 예루살렘을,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주 여호와께 기도하였더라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 우리, 우리도 세 번 해야 되는데, 자, 일단 우리가 십 분씩 습관을 들여보는 거야. 언제 하냐면 학교 갔다 오자마자 바로 십 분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하나님 절대 신앙을 갖고 있는 김 누구누구입니다. 하나님, 저는 기도하며 살 겁니다. 원수마귀 틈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소원이 있습니다. 정말 공부 잘해서 세계 명문대학에 입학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저 국회의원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도 국회의원이 되어서 악법을 고치겠습니다. 예수님 잘 믿는 법으로 고치겠습니다. 아멘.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법으로, 법으로 고정시키면 이게 아주 무서워지는 거야. 어? 법으로. 그래서 이 저기 이슬람 사람들이 왜 이슬람 사람들이 왜 자꾸 번성하고 숫자적으로 번성하고 저렇게 어려운 일을 해요? 그 사람들은 만약 이슬람을 믿다가 기독교로 바꾸잖아? 그러면 그 가족을 죽여버려.
음. 어깨 펴고. 그게 그들의, 그들의 관습이야. 어. 그들의, 그들만이 갖고 있는 법이라는 거야. 어. 자, 우리도 하나님을 정말 잘 믿는 헌법, 기독교 나라가 될 수 있는 헌법 누가 만들어요? 국회의원. 누가 만들어요? 국회의원. 그래서 여러분 열심히 훌륭한 사람 돼서 국회의원 돼야 된다니까. 어깨 펴고. 자, 다시 하나, 첫째 주일 성수, 두 번째 십일조, 세 번째 기도 생활, 하루 십 분 기도 생활, 하루 십 분 기도 생활. 이거예요. 세 가지. 자, 세 가지 약속할 수 있겠어요? 자, 네 번째로 갑니다. 일 년에 세 명 전도하는, 세 명. 몇 명? 브이아이피. 일 년에 세 명 전도하는 거야. 아멘. 그래서 삼월 달이 되면 친구 많이 사귀기를 하시고 교회에서 도와주시고 초콜릿 사서 아이들 학급 수만큼, 학급에 스물세 명이다. 그럼 스물세 명씩 한 달 내내 주는 거야. 우리 목사님이 주셨어. 한 번은 마이쮸, 한 번은 땅콩 캐러멜, 한 번은 연필. 저도 이번에 하나 삼백 원짜리 연필을 이천 개 신청해 주문해놨어. 주문. 인형이 달린 예쁜 거. 애들이 버리지 않게 예쁜 거. 그리고 우리 새벽기도 지금 하고 왔어요. 저 아침에 특세라. 어, 우리 아이들 나왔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카카오 인형 있잖아요. 겁나 비싼 거 이십오 센티미터짜리 두 박스 사왔어요. 내일 주일날 이번에 이십일 일 특세에 한 번이라도 나온 애는 목사님이 아직 광고를 안 했는데 내일 아이들에게 이렇게 세워서 카카오 인형 이십오 센티미터 줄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선물을 교회에서 왜 줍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을 주시고 선물을 준다는 걸 알게 하기 위해서예요. 선물이 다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을 받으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자, 끝으로 말씀 읽기. 말씀 읽기. 틈만 나면 성경을 독서하는 거예요. 계속 성경이 있는 거야. 자, 우리 이제 설교 끝낼까요? 자, 손 펴입니다. 자, 목사님 손을 꼽으면 여러분이 맞춰봐. 설교 제목이 다섯 가지 약속이었어. 자, 갑니다. 어, 고마워요. 어, 고마워요. 어, 좋아요. 세 명 전도하기. 아, 좋아요. 아, 세 명 전도하기. 마지막. 그래, 하루에 한 장 읽기. 하루에 한 장. 요한복음부터 읽어. 요한복음. 잠언이나 요한복음이나 시편부터 읽어요. 어. 시편 백십구 편 갈 때는 기절하면 안 된다, 얘들아. 어. 성경에서 제일 기니까. 어. 어. 우리 약속 한번 지켜볼까요, 하나님께? 자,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어요. 무릎 꿇고 두 손을 들어 양쪽 다섯 개 다섯 개 펴. 바짝 펴.
아멘. 아멘. 사랑합니다. 다섯 가지 약속 지킬 수 있도록 저에게 능력을 주세요. 자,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킬 수 있는 힘을 주, 주셔야 지킬 수 있어요. 그죠? 자, 두 손 높이 들고, 자, 우리가 다섯 가지 약속 지킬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결단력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옵소서. 우리 큰 소리로 예수님 도와주세요. 세 번의 축 기도합니다. 시작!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